We are a family. We are Liverpool. This means more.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라이브 방송 때 유니폼 구매법을 잘 모르신다 하셔서 정말 티엠아이 수준으로 구매 방법 알려드리려고 영상 만들었습니다. 근데 타이밍도 딱 좋은 게 이렇게 잘하는 시즌에는 이월, 삼월쯤부터는 유니폼 재고가 떨어져서 구매하기가 힘들어요. 사실 지금 빨리 구매하시는 게 좋으니까 유니폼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 달 내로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지 않나 싶네요. 꿀팁입니다. 원래는 공식 홈페이지 할인도 있는데 요 근래는 너무 잘하다 보니까 재고가 남지 않아서 할인도 안 하더라고요. 지금 확 사는 게 좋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봐야 할 것은 환율. 안타깝게도 최근 브렉시트의 여파로 파운드가 한 번 더 뛰었습니다. 다음은 관세 기준. 백오십 달러를 넘으면 공항에서 넘어올 때 총 구매액의 이십 퍼센트를 납부해야만 물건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니폼만 구매하신다면 챔스킷을 사더라도 관세 부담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리그킷은 배송비 포함 십삼만 오천 원, 챔스킷 클럽 월드컵은 패치까지 해서 십오만 원 선이니까 뭐 괜찮죠. 이제 본격적으로 구매 과정으로 가면 네이버에 가서 리버풀 홈페이지 들어가고 온라인샵 들어가면 고메즈가 저희를 반기고 있을 겁니다. 그럼 가볍게 인사를 나누고 오른쪽 상단에 사람 마크를 누른 뒤 로그인을 해야죠. 아이디가 없으신 분은 오른쪽에 New Customer 밑에 빨간 버튼 누르고 아이디 만들면 됩니다. 아이디 만들기를 누른 뒤 평상시 쓰시는 이메일, 비밀번호, 그리고 first name, last name 쭉쭉 적으시면 아래에 여기 주소를 적으셔야 합니다. 여기 절대 한글로 적으시면 안 되고요. 네이버 가서 이렇게 친절하게 제가 보여주는 대로 검색하면 쫘라라락 나옵니다. 배송지를 이곳에 적고 나온 영문 주소 그대로 복사하시면 되고요. 너무 기니까 몇몇 칸에 나눠서 작성하시면 끝. 우편번호도 옆에 있는 걸 적으면 끝. 너무 친절하죠. 후. 그리고 밑에 정보 받기는 가볍게 이메일로만 받을게요. 저는 그렇게 해서 아이디 만들기 끝. 로그인하면 다시 고메즈가 저희를 반길 겁니다. 이제 유니폼으로 들어가면 네 가지 유니폼이 보일 겁니다. 상단에 티엠아이 들어갑니다. 여기서 맨 왼쪽은 클럽 월드컵이 부착된 챔스킷. 그냥 챔스킷에 클럽 월드컵 패치가 부착된 거라서 챔스킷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 패치가 있는 걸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생일대 클럽 월드컵 부착된 유니폼 보기도 힘드니까 무조건 이걸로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옆에 엘리트 유니폼은 선수 지급용으로 운동할 때 입는 전용이기 때문에 몸에 달라붙습니다. 이게 선수들이 경기장에서도 입는 건 아니고 그에 유사하게 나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아닐 수도 있어요. 그 옆은 리그 킷, 맨 오른쪽은 챔스킷. 저는 리그 유니폼을 살 것이기 때문에 리그로 들어가면 이제 사이즈를 가볍게 눌러줘야 하는데 벌써 S 사이즈는 없네요.
사이즈 확인은 에스 구십오, 엠 백, 라지 백오, 오 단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올해는 약간 머리 쪽이 좁긴 한데 그래도 정 사이즈로 사시는 게 좋습니다. 크게 입으시는 분은 한 사이즈 크게, 리그 키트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프리미어리그가 적혀있는 저 마킹을 누르고 구매하셔야 합니다. 오른쪽에 엘에프씨가 적혀있는 것은 리버풀 자체 마킹으로 컵대회나 이벤트 때 마킹이라서 리그 키트으로 사시는 분들은 리그 키트으로, 저는 핸도를 살 거라서 핸도 리그 킷, 그리고 아놀드를 클릭하면 이렇게 마킹이 튀어나오지만 주문하면 아무 문제 없이 잘 옵니다. 이게 제 챔스킷인데 아놀드 부착된 걸로 아주 이쁘죠. 개인적으로는 아놀드 유니폼이 지금까지 본 마킹 중에서는 가장 이쁜 것 같습니다. 꽉 차고. 아무튼 그 다음 리그 패치와 클럽 월드컵 패치 두 개 선택인데 모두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리그에서도 클럽 월드컵 패치를 착용한 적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하시는 게 좋긴 해요. 저는 했습니다. 그럼 이제 장바구니로 넘어가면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저는 가끔 이런 오류가 뜨더라고요. 실제로. 원래 가격하고 다르게 오십 파운드 정도 붙여서 나오는데 이런 분 혹시 있으시면 이 아이디 말고 다른 아이디 하나 만들어서 하시면 바로 될 겁니다. 네, 저는 이때 다른 아이디로 접속해서 하니까 바로 되더라고요. 네, 이렇게 들어온 다음에 우측 상단 화폐를 눌러서 사우스 코리아로 맞추면 원, 원 단위로 나옵니다. 그리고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나오고 주소도 모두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배송수단은 빠르게 오는 거랑 늦게 오는 걸로 가격 차이가 나죠. 급하신 분들은 빠른 걸로, 저는 돈이 아까워서 싼 걸로. 이제 주문 누르면 되는데 여기서 또 에러 걸리시는 분 분명 있습니다. 이거 무조건 있어요. 많아요. 이때는 크롬으로 하지 마시고 인터넷 익스플로러로 들어가셔서 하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 이후로 다시 결제란에 오면 저렇게 페이지가 넘어갈 것입니다. 페이팔로도 구매하시는 분들은 있지만 대다수는 카드로 구매하시기 때문에 카드로 들어가고 카드 번호를 적는 란이 나오죠. 여기서 카드 번호를 적어주시면 끝나는데 카드에 비자나 마스터카드 적혀있는지 확인하시고 이게 적혀있어도 해외 결제를 막아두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점은 모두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바르게 적으면 저렇게 옆에 비자 모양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클릭만 하면 구매 완료. 그럼 곧바로 구매 완료했다는 이메일이 날라옵니다. 네, 굉장히 빠르게 진행을 했는데 혹시나 궁금하신 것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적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 이거 리버풀 알바나 뭐 이런 거 아니고요. 유니폼 강매도 아닙니다.